안녕하세요. 포켓몬 카드 게임을 경쟁적으로 플레이하는 시봉입니다. 오늘의 덱 소개 영상은 바로 저번 영상에 이어서 이번 영상도 이브이가 진화하는 진화체인 부스터ex 덱 리스트를 한번 소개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이 덱 리스트가 뭔가 조금 알려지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소개를 해야 또 많은 분들이 직접 해보시고 또 이 덱이 정말 강하면 또 다같이 또 꿀을 빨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이렇게 빨리 가지고 왔던 덱이 바로 이번 마그비 부스터ex 덱입니다. 이번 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난 시즌 랭킹 일 등으로 랭크를 마무리했던 시그 닉네임을 사용하시는 일본의 유튜버 플레이어분이 어, 랭크 매치에서 사용하시는 걸 보고 와, 이 덱 정말 괜찮아 보인다 해서 제가 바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먼저 덱 리스트부터 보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덱에 들어가는 카드들은 대부분 다 저희가 기존에 사용하던 뭐 이브이 가든 덱 카드들이 대부분입니다. 네, 그건 인정합니다. <laughs> 하지만 이 덱의 정말 핵심은 마그비라고 생각합니다. 마그비. 지난번 영상에서 이제 에브이 이엑스를 사용하는 이브이 덱은 후공일 때는 좀 에너지 플레이가 원활해서 괜찮지만 선공일 때 정말 애매하다고 제가 막 좀 징징댔잖아요. 근데 이 덱은 그 선공일 때 불리한 이브이 덱의 약점마저 이 마그비라는 포켓몬을 덱에 투입하면서 그 약점마저 강점으로 바꿔버린 덱입니다. 보통 이제 면접 같은 거 볼 때 자신의 이제 뭐 단점, 뭐 약점 이런 거를 이제 강점, 장점으로 바꾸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 덱 역시 본인의 약점인 선공 플레이를 이 마그비로 케어를 하게 되면서 따끈따끈 토스를 선공 첫 차례에 사용하면서 벤치에 있는 이브이를 키우는 게 이 덱의 핵심 전략이고, 그 에너지를 받은 이브이가 부스터ex로 진화해서 빠르게 기술을 사용하는 것이 이 덱의 핵심 전략입니다. 그럼 이 덱에 들어가는 카드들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고 바로 배틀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그비입니다. 마그비는 일단 저희가 뭐 항상 말하는 베이비 포켓몬, 뭐 피추 마그비 이거 완전 사기다 했었는데 막상 또 랭크 매치가 시작하고 나니까 마그비를 사용한 덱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하지만 저는 이번 하늘과 바다의 인도팩에서 가장 핵심 포켓몬들이 피추와 마그비 같은 베이비 포켓몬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앞으로 정말 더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 마그비를 사용하는, 오늘은 이제 부스터ex를 소개하지만 피추나 또 마그비를 통해서 또 다른 덱에 활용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도 굉장히 많이 연구가 될 수 있는 카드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또 확장팩들이 출시될 때마다 불꽃과 번개 타입 포켓몬들은 마그비와 피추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연계할지 굉장히 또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 따끈따끈 토스를 사용해서 성공 첫 차례부터 이브이에게 에너지 플레이를 할 수 있고, 이 에너지 플레이가 스노우볼이 돼서 나중에 부스터ex의 기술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이 덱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러고 이제 들어가는 카드들 중에서 특이한 게 이제 일 점 부스터가 있어요. 일 점 부스터는 이제 화염방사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예전에 뭐 리자몽 님피아 덱에 부스터를 한 장 사용해서 춤추새를 케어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부스터 리피아 덱에 리피아를 사용하지 않고 또 부스터를 사용하셔서 실버디까지 기절시키는 플레이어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부스터도 이 덱에 들어가 있다. 그러고 이제 님피아가 역시 들어가서 해피리본 특성으로 또 이제 부족한 손패를 보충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부스터 이엑스입니다. 이 덱의 사실상 핵심 attacker죠. 특성 번업을 가지고 있어서 자신의 차례 한번 사용할 수 있고 trash에서 불꽃 에너지를 이 포켓몬에게 직접 붙여줄 수 있습니다. 이 특성 번업은 벤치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는 굉장히 좋은 장점이 있고요. 에너지를 붙인 다음에 대신에 데미지를 이십 데미지를 올려줘야 합니다. 그리고 기술 회오리 불꽃은 백삼십 데미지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 포켓몬에게서 불꽃 에너지를 두 개 trash합니다. 그래서 부스터 이엑스가 기술을 사용하면은 불꽃 에너지가 trash되고 그 trash된 불꽃 에너지를 번업 특성으로 다시 붙여주는 아주 심플하고 강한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이 덱에 들어가는 이제 trainers 카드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몬스터볼이 두 장, 이브이 가방이 두 장이 있는데 데미지가 부족할 때는 이브이 가방의 일 번 효과로 상대 배틀 포켓몬을 한 방에 기절시키는 효과를 사용하고 배틀필드나 벤치에 이제 부스터 이엑스들이 번업 특성을 쓰고 체력이 떨어졌을 때는 이 이브이 가방의 두 번째 효과를 사용해서 이십 체력을 전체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브이 가방의 두 번째 효과는 당연하지만 이브이에는 적용이 안 되고 이브이가 진화한 포켓몬들만 적용이 된다는 부분을 꼭 잊으면 안 됩니다. 제가 진화하고 이브이 가방을 썼어야 되는데 너무 성격이 급해가지고 진화 안 하고 그냥 썼다가 그냥 카드를 trash한 경험이 있어서 제가 지금 한 번 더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서포트 카드는 이제 박사연구가 두 장, 초련, 마스, 레드, 구즈마 같이 조금 공격적인 서포트 카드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바로 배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후공 스타트 정말 좋죠. 상대 번개 타입인 거 보니까 춤추새 이쪽일 수도 있겠고, 음, 일단 마그비로 스타트를 할게요. 마그비를 굳이 스타트 안 할 이유는 없으니까. 그리고 레드카드 의식되니까 그래도 다 내려주고, 음, 손패가 좋네요 지금 굉장히. 선공이었으면은 이 덱에 좀 고점을 보여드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오히려 후공이어서 좀 안정적으로 플레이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상대는 타임널 스타트니까 실버디 제라오라 아니면 실버디 춤추새 이쪽일 것 같고, 또 요즘 춤추새 실버디 이쪽 계열도 피추를 쓰는 파랑 제라오라를 쓰는 파 이렇게 나뉘는데 상대분은 일단은 피추 플레이는 하지 않, 않았습니다 아직. 이러면 몬스터볼 먼저 쓰고요. 부스터 이엑스를 뽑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얍 얍. 음, 가방 가방.
나쁘진 않은데 막 그렇다고 썩 좋지도 않네요. <laughs> 음, 여기서는 다음 차례 부스터 뽑으면은 바로 이제 공격할 수 있게끔 일단 한 마리한테 몰아줄게요. 상대방은 퀵 어택이 앞면이 나와야 제 마그비를 한 방에 잡을 수 있고, 뒷면 나오면은 못 잡는 거야. 음. 그래서 요즘 비주기를 두 장 쓰는 덱들도 엄청 많더라고요. 이 타임널 쓰는 덱들에. 음, 나이스. <laughs> 이분의 일로 살았습니다. 마그비는. 기합의 머리띠. 아, 근데 이게 안 나오네. 음, 여기서 안 나오면 조금 아쉬운데, 이러면 친구 찾기로 가야겠습니다. 벤치에 있는 이브이 에너지 플레이하고 해서 어, 안 나오면 이렇게 찾으러 가면 돼. 어, 친구 찾기로. 안 나오면 내가 직접 가져오면 되지. 그렇지. 어우, 깔끔한데요. 그래도 마그비가 있으니까 뭔가 이게 기절까지 안 당하면서 완벽한 플레이가 됐어요. 상대방이 태용을 쓰지 않으면 이 마그비는 또 마무리 못하는 그런 상황도 나왔고요. 그러면 실버디에 얹어서 에너지 플레이 하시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상대방이 지금 벤치에 포켓몬이 전혀 세팅이 안 되어 있거든요. 그죠? 이러면 저가 웬만해선 이길 것 같은데요. 어. 일단 배틀필드 춤추새가 올라오는 게 아니면, 배틀필드에 춤추새가 올라오는 게 아니면 제가 웬만하면 이길 것 같고, 일단 번업 사용해 주겠습니다. 특성으로 에너지 붙이고 이십 데미지. 으악! 아파. <laughs> 아프다 아파. 이러고 되게 아직 이브이가 한 장 남아서 벤치에 포켓몬은 굳이 안 내릴게요. 그리고 회오리 불꽃 사용하면은 이 친구를 한 방에 잡고 또 에너지가 trash 되는데 한 번만 더 확인해 볼게요. 음, 굳이 이브이 가방은 지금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회오리 불꽃 사용했습니다. 실버디 특! 예, 배틀필드 실버디 잡히면 짐. <laughs> 이거 에너지 두 개 붙인 실버디가 잡히는 게 진짜 크더라고요. 실버디 덱 입장에서. 그래서 좀 이런 부스터 이엑스가 좋은 점이, 뭐 다크라이 기라티나나 메시붕은 사실 좀 키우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확실히 부스터 덱은 그게 좀 덜한 것 같아요. 음. 여기서 상대가 뭐 춤추새 내밀어도 되게 또 부스터 일 점 있잖아요. 그걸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다. 아, 요거는 조금 음, 아프긴 하네. 어, 이건 아프다. 인정. 일단 태용으로 마그비 기절당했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플레이함으로써 이제 춤추새한테 에너지 플레이하려면은 또 두 차례를 더 투자해야 되고, 그 두 차례 안에 나는 일 점 부스터를 찾기만 하면 이긴다. 약간 이런 마인드로 가보겠습니다. 몬스터볼 좋습니다. 몬스터볼 좋고요. 이브이 좋고요. 사실 이브이는 고정이 돼 있는 확정이었어가지고 그러면은 부스터ex 특성 써주고, 이제 여기서 이걸 기절시키면 이제 마스가 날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브이 가방도 여기서 던져주겠습니다. 회복하니까. 제가 방금 마스 케어한다 했으니까 이브이 가방도 과감하게, 어, 이브이 가방도 과감하게 다 써주고, 회오리 불꽃. 이거를 오히려 패에 쥐고 있으면은 마스나 레드카드를 맞고 다시 또 패에 들어와가지고 오히려 방해입니다. 방해. 이게 맞아. 이러면 상대가 춤추새한테 에너지 플레이 두 번 하는 동안 나는 부스터ex 말고 일 점 부스터를 찾으면 게임에서 쉽게 이길 것 같네요. <laughs> 해로운 새다, 해로운 새. 아, 춤추새 두 마리 완벽하네요. 자, 처음부터 춤추새로 게임을 진행하셨으면은 많이 힘들었을 것 같고, 지금 딱 제가 말했던 대로 마스가 나왔죠? <laughs> 그러고 부스터가 나왔죠. <laughs> 음, 나가. 어, 그래. 이렇게 하면 그냥 상대 나갈 것 같네요. 이제 체크메이트입니다. 춤추새한테 망토를 붙여도 못 이긴다. 괜히 하는 게 아니라니까? 어, 진짜 좋아. 엄청 유익한 경기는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 또 경기하면서 또 재밌었던 거 제가 녹화하면서 하는데, 핸드폰으로 할 때는 집이, 집이 아니라 이제 막 밖에 나가서 돌아다니면서 할 때는 또 재밌었던 그 다크라이 기라티나로 님피아랑 그 무승부했던 게 좀 재밌어가지고 그거는 또 쇼츠로 한번 올려봤었습니다. 후공 스타트 좋네요. 후공이면은 이브이 덱이 원래도 강하고, 또 선공이면은 약한 부분을 이제 마그비가 케어해주고, 그러니까 선공 후공 밸런스를 진짜 다 잡은 진짜 좋은 덱인 것 같아요. 이번 배틀도 어, 또 다크라이 기라티나여서 좀 좋을 것 같네요. 오히려 좋은 스파링 파트너야 이게. <laughs> 어, 진짜 대도 안 한 덱 만나는 것보다는 이런 다크라이 기라티나 만나는 게 좋지. 아, 이분 턱미드를 쓰시니까 기라티나가 안 나오지. 몬스터볼에서. 운이 없는 게 아니라 어, 덱을 잘못 짠 거죠. 오! 아, 크로벳이었네. 아, 크로벳은 좀 새로운데?
음, 이거 크로벳 이엑스가 진짜 빨리 나오면은 그냥 상성이고 뭐고 없이 그냥 다 부셔버리더라고요. 일단 몬볼 두 개 던지고 바로 박사연구까지 이어가겠습니다. 박사연구까지 써준 이유는 이제 진화 포켓몬인 부스터 이엑스를 좀 빨리 뽑고 싶은 거랑 다음 차례 박사연구를 굳이 굳이 안 써도 되는 어, 그런 상황이 나올 것 같아서 바로바로 써줬습니다. 물기 사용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좀 이제 고민이 되네요. 다크라이 일단 에너지 플레이 하셨고 벤치 이브이 내리고 여기선 오히려 후퇴가 괜찮을지도. 어. 앞에 있는 친구한테 에너지 더 플레이하거나 물기 하는 것보다는 후퇴하고 마그비. 그러니까 후퇴가 좋은 게 에너지가 그냥 자동으로 trash 되거든요. 어, 이런 사소한 에너지 trash가 이 게임에서 좀 많이 중요하더라고요. 특히나 이 부스터 이엑스 덱은 음, 컨셉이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오히려 컨셉이 진짜 잘 맞고 이 친구는 여기서 상대방이 이제 마그비한테 어떻게 하는지가 또 중요하네요. 통신. 일단 크로벳 이엑스 찾는 모습. 사탕은 있나봐요. 통신까지 쓰는 거 보니까. 아니면 골벳으로 진화하려고 그러나? 하하, 친구야. 지금 이거 이브이 가방이 좀 맛있게 쓸 수 있는 각이 나왔네요. 부스터 이엑스 번업을 써서 요쪽 부스터에 데미지 들어가고요. 이 상태에서 일 번 효과는 십 데미지, 이 번 효과는 이십 회복 이렇게 전 외우거든요. 그래서 이 번 효과 이십 회복. 아우 맛있어. <laughs> 야미. 바로 번업. 진짜 이 부스터 이엑스만 봐도 땀날 것 같네요. 항복. 나이스. 아, 오늘 게임 너무 스무스한데요. 어. 일단 풀타입이어서 기분 좋고 마그비 스타트에서 기분 더 좋고. <laughs> 진짜 레전드. 진짜 삼 대장이긴 하네. 인정. 일단 박사연구 쓰겠습니다. 박사연구 쓰면은 뭔가 부스터 덱에 넣는 플레이를 할 수도 있는데 아, 뭐 할템 해보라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일단 마그비로 갈게요. 아, 근데 페로코체는 좀 걱정스럽긴 하네요. 어, 페로코체는 좀 많이 강해가지고 이 카드가 시사하는 바가 좀 강한 것 같아요. 이 베이비 포켓몬들한테. 음. 두 번 공격하면은 두 마리를 잡을 수 있으니까 베이비를. 무섭죠. 확실히 이브이 가방은 이번 게임은 완전 회복 쪽으로 가야겠네요. 회복 쪽으로. 아우, 레드카드 아파. 베이비를 내릴 수는 없는 상황이었어서. 어, 박사연구 좋아요. 이브이 좋아요.
드로우. 어우, 부스터 맛있었고. 맛있네, 맛, 어. <laughs> 맛있네, 맛있어. 초련 좋고 마스 좋고, 아, 뭐 다 좋네요. 음. 제가 좋아하는 카드 다 모였네요. 일단 조금이라도 에이치피가 높은 이브이한테 토스하겠습니다. 아마 이러면 페로코체가 양 이렇게 이번에는 또 에이치피 최대인 이브이를 노릴 것 같긴 한데 어쩔 수 없죠. 음, 종이신도까지. 이게 마냥 또 유리, 유리하진 않겠네요. 이렇게 보니까 마그비를 원래 안 쓰는 덱은 좀 쉽게 할만했던 것 같은데 지금 덱 같은 경우에는 요런 포켓몬들을 쓰니까 오히려 아 약간 한 마리를 집중적으로 패시네. 이러면 태용, 태용을 쓰면 근데 또 오십 남아서 반대로 또 킬각이 안 나오는데? 어. 뭐지? 일단 몸볼 이브이 좋아요. 일단은 놀라운 사실은 trash 에너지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이건 진짜 놀라운 사실이긴 해. 어... 아, 마스를 음... 지금 안 쓸게요. 이건 사실 손패가 두 장인데 두 장으로 만드는 마스를 쓴다는 거는 너무 의미가 없는 플레이기도 해서 어떻게 보면 내가 상대 손패를 실버로 본 게 아니니까. 어. 여기서 사십 긁고 그 다음 차례 루자민의 빅비트 하면은 게임을 좀 힘들게. 아, 루자민을 지금 쓴다. 음, 게임이 힘드네. 캬. 태용을 들고 있으니까 루자미네를 방금 썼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아 방금 내가 근데 두 장으로 두 장 만드는 거 의미 없다 했는데, 아 일단 번업은 맞고요. 얘가 배틀필드에 있으면 그리고 기절당해요. 음... 때리면 지고. 여기까지 맞고 태용 있으면 지고.
알겠어, 알겠어. 화내지 마. 마그비. 아우, 맛없어. 쉽지 않네. 근데 이게 오히려 반대로 내가 마그비로 스타트하고 했음에도 이 마그비가 잡히면서 어, 이엑스 포켓몬이 잡히면 또 위험한 상황에 놓이잖아요. 확실히 페로코치 좋습니다. 어. <laughs> 종이신도도 이 후공 일 턴에 때렸으면 바로 베이비 포켓몬 잡혔던 거니까 확실히 메시붕이 메타에서 강한 이유가 어, 메시붕은 어떻게 강해졌을까? 어, 매우 강. 진짜 강하네요, 메시붕. 여기서는 상대 태용을 배제할 수밖에 없어. 태용 있었으면 저번에 썼겠지. 어. 나는 플레이를 이런 식으로밖에 할 수 없어. 이게 내 그거다. 승리로 가는 길이다. 이번 차례 뽑은 카드 철하고야. 아직 태용 없습니다, 상대. 아, 박사용으로 태용을 찾는 플레이 잘하시는데? <laughs> 음, 미치겠는데? 쉽지 않은데? top draw에서 그걸 뽑아야겠는데요? 마스? 마스로 상대 손패를 견제해야겠는데요? top draw에서 마스를 뽑아서? 어, 상대 막 장난치고 지금 난리 났다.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아이고 머리야. 태용이 깼지 상대? 아, 눈물이 난다, 눈물이 나. 그래서 마스 같은 카드 뽑아서 마스로 손패를 견제해줬으면은 하, 게임이 좀 쉬웠을 것 같은데 그러질 못했네요. 아, 설마? 아직 없어? <laughs> 아, 이거 백이십으로 해주지. 아니, 철하구야 이거 잘 타게 생겼는데 그냥 약점 불타입이면 안 돼? <laughs> 어? 아니 누가 봐도 이 대나무잖아. 대나무 이거 어? 이거 진짜 아쉽네. 철하구야 한 방에 잡으려면은 사실 방금 이브이 가방을 뽑았어도 한 방에 잡을 수 있었는데 운이 없습니다. 운이 없어. 되게 남은 여섯 장이 이브이 가방 두 개, 그러고 님피아 세 개, 그러고 구즈마 네 개, 그러고 부스터 이엑스 다섯 개, 그리고 이브이 여섯 개. 어. 아, 마스도 있잖아. 마스.
어. 아, 이브이는 다 나왔구나, 필드에. 죄송합니다. 하나가 마스구나. 그러면 가방 가방 마스였으면은 좋았을 텐데 셋 다 아닌 몬스터볼이 나왔네. 어? 상대 뭐야? 태용 못 뽑아서 설마 울면서 뛰쳐나갔나? 아이고야 <laughs> 친구야. 아니 못 뽑을 수도 있지. 아우 정말 <laughs> 멘탈이 약하네 이 친구. 아우 설마 연기? 이 고도의 심리전? 궁금하니까 빨리 때려볼게요. 아, 화염방사. 와. <laughs> 어우 뜨거. 어우 뜨거. <laughs> 부스터 보기만 해도 뜨겁네. 이겼다. <laughs> 승리 당했다. 아 근데 뭔가 상대방 태용이 안 나와서 핸드폰을 던진 게 아닐까, 예, 조심스럽게 예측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 뭐 삼 연승 좋네요. 네, 오늘은 이제 부스터 이엑스를 활용한 티어 덱들을 잘 때려잡는 이브이 덱 가지고 와봤습니다. 영상이 또 유익하시거나 좀 재미가 있으셨다 그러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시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